아! 아!
오.
야!
간다. 아야야. <laughs> 미친놈이.
꺼져. 하나 있잖아, 그 타에는.
뭐가?
어이, 왜?
오요, 오요.
손 안 다쳤어? 조심해.
어. 날카롭다잉.
존나 아깝다. 손 다쳐야 되는데.
반동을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 손잡이. 아! <laughs> 만세해, 만세. 아, 뭐야? 뭐해? 어? 또 저러죠? 손에 힘을 줘.
따스.
엄마한테 받고 야. 어? 나
아! 야, 그거 좀 많이 해야 돼. 야, 이거 뭐야, 이거.
내가 옛날에 멀리 뛰기를 엄청 잘했다고요.
깜짝이야. 니 병신인 줄 알았어.
봐요. 지금 갑니다. 아!
지금 아니야!
<laughs>
멍청이. 보여줄게. 완전히 달라진.
완전히 달라진. <laughs>
어? 확실할 때 하는 거야. 확실할 때. 여기서 지금이다! 와, 사이!
오! 오! <laughs> 야, 잠깐만 기다려봐. 내가 넘어가서 반대쪽도 해볼게.
그걸 이쪽으로 해서 머리를 걸치고!
아니! 나와!
야, 빨리.
나와!
야, 야, 너 나 잡고 있어! 이 개새끼야, 너! 야, 너가 날 잡으면 안 된다고. 야, 씨, 열쇠고리야?
<laughs> 형, 내 머리 잡아줘요. 나 머리 내밀고 있잖아. 뭐하냐, 아까부터.
아, 빨리 와, 그냥.
<laughs> 아니에요. 이거는 일일이 다 해봐야 돼. 그래야 재밌지.
굳이 난 상관없어도 너는, 아씨.
<laughs>
아, 문, 놔, 이씨.
오, 뭐야, 뭐야, 뭐야! 아!
됐어, 됐어, 됐어.
됐어.
넌 그렇게 해라. 난 이거 미끄럼 탈 거야. 아, 김어대!
병찬! 아! <laughs> 잘 봐. 야, 손 두 번 깎았어. 봐, 잘 봐. 잘 봐. 아뷰!
오, 야, 이거 느낌 이상해. 롤러, 그거 타는 거 같아.
됐어, 됐어.
롯데월드 온 거 같아.
뭐? 롯데리아? <laughs> 미친놈이네.
사실 햄버거 먹고 싶다.
야, 그러면 이거 모르는 왜 있는 거야?
모르지, 나는.
내리는 거 아니야? 오, 요. 야, 나 봐봐. 나 스파이더맨이다.
여기서 뚝 떨어져.
오, 됐어. 된 거 같은데? 아, 기모디. 대가리 박는 소리 들리네. 내 동댕이 치는 거 재밌네. 여기 형 또 가자. <laughs> 됐다. 됐어. 와우. 아뷰! <laughs> 휴먼 폴 플래닛
우리의 눈사람은 행복합니다.
엔딩 다 봤습니다. 아, 이게 후반 가면 갈수록 사람이 좀 피곤해지네. 아, 저는 다음 영상에서는 프로스트 펑크 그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유바!
I can feel it in the midnight city. And my tongue, it runs across my teeth. Got a flavor for the young and pretty. Oh, tonight's gonna